여러분들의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 티엔콩 책낭독을 통해 느껴보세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미술의 마음입니다. 부제로는 심리학, 미술관에 가다. 저자 윤현희, 출판사 지와인. 이 책은 어, 심리학자인 윤현희 저자님이 어, 화가들의 내밀한 마음 이야기, 스토리, 네, 삶의 스토리를 어, 미술로서 어떻게, 작품에서 어떻게 풀어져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담아놓은 책이고요. 미술과 심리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네, 필독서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저자 소개해드리고 일부 파트 나눠드릴게요. 지은이 윤현희, 임상심리학자, 심리치료의 한 가지 방안으로 미술작품의 창작과 감상을 활용한다. 그림에 담긴 심리적인 의미들을 발견하여 대중적 저술을 통해 사람들과 일상적으로 공감을 나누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음, 다른 저서들로 상도 받으셨고, 음, 전국 도서관 북클럽에서 추천 도서로 선정이 되는 등 많은 독자들의 사랑을 받고 계신 분이십니다. 어, 이 책에서 어느 부분을 공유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보았는데요. 음, 그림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아두면 좋은, 적용하기 쉬운, 그리고 누구나 궁금해할 만한 내용을 골라보았습니다. 이 부 낭만시대의 색채와 감정. 색깔들은 심리를 어떻게 표현하나. 백구십 페이지. 색채가 심리에 미치는 영향. 앞부분에 휘슬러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요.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휘슬러는 낮은 채도의 단색조로 자연의 풍경을 그려 토널리즘 장르의 효시를 이루었다. 이 양식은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 미국 화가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풍경화의 양식이 되었다. 지평선이나 수평선이 구도의 중심을 이루는 지극히 단순화된 단색조의 풍경화는 긴장을 이완시킨다. 색채가 정서에 미치는 치료 효과는 고대 이집트와 중국으로부터 고려되었다.
현대에서도 색채와 관련한 심리적 현상은 산업과 마케팅의 핵심적인 요소이다. 그림과 색채를 이용한 치료적 접근 또한 흥미로운 주제이다. 괴테가 색채 현상이 정서적 함의를 갖는 주관적인 체험임을 주장한 이후 반고흐와 칸딘스키를 비롯한 화가들은 나름대로 색채론을 확립해왔다. 또한 이십 세기 중반 현대 추상미술의 주요한 흐름은 색채가 관객의 영혼에 울림을 주는 강력한 매체라는 견지를 고수해왔다. 색채가 심리현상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다수의 사례 보고가 뒤따르면서 이를 과학적으로 검증하려는 시도 또한 이어졌다. 하지만 정작 심리학적 관점에서의 색채 효과는 체계적인 과학적 연구 대상에서 배제되었다. 색채에 대한 개인의 감정은 다분히 주관적이고 문화 특징적이어서 보편성을 찾기 어렵다는 것이 심리학적 입장이다. 따라서 과학적 탐구의 대상이 아니라는 인식이 팽배하다. 색채는 문화적 맥락에서 정보 전달의 기능이 있다. 예를 들어 신호등, 구급차, 이발소 표시 등은 흰색과 붉은색의 조합을 사용하여 주의를 긴장시킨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색채와 연합된 정보의 특성은 대체로 문화에 따라 상이하다. 서구에서 흰색은 순수와 결백의 상징이지만 동양에서는 애도의 상징이다. 서구에서는 검은색이 죽음과 관련이 있는 반면 고대 이집트에서는 삶과 환생을 상징하는 색이었다. 어떤 물건인지에 따라 색채 이미지가 달라지기도 한다. 검은색 의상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검은색 자동차는 힘과 권력을 연상케 한다. 색채와 정서의 상관성과 관련한 흥미로운 보고가 있었다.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는 도시 환경미화 작업의 일환으로 종전의 노란빛과 흰빛이던 가로등을 푸른빛으로 바꿨는데 한 달이 지나고 지역 범죄율이 유의미하게 떨어졌다. 가로등의 푸른빛은 이 지역 경찰차 지붕에 달린 경고등의 색깔과 같았다. 푸른빛 가로등과 범죄율 감소의 연관성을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따지기는 어렵지만 푸른빛이 심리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을 확인할 수 있었던 흥미로운 사례다.
색채 효과는 아니지만 미국 미들랜드의 도심 광고판에 사람의 눈 그림을 게시했을 때도 범죄율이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다. 이 현상은 일종의 시각적 priming 효과, 괄호 열고 시간적으로 먼저 떠오른 개념이 이후에 제시되는 자극의 지각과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으로 볼 수 있다. 사람의 눈 그림이 우리의 무의식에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같은 맥락으로 푸른 가로등이 경찰차의 푸른빛 경고등을 떠올리게 해서 범죄 예방 효과가 생긴 것이라면 시각적 priming에 의한 범죄율 감소 효과로도 볼 수 있다. 그러나 색상과 정서의 인과관계를 단언할 수는 없다. 색채가 신체의 각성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기 위한 연구에서 붉은빛과 푸른빛, 중성적인 빛의 조명 아래에 피험자를 놓고 뇌파, 혈압, 심장박동, 펄스, 스트레스 호르몬 등을 측정했으나 색채에 따른 일관된 차이를 발견할 수는 없었다. 통계가 보여준 푸른빛과 범죄율의 감소는 흥미로운 현상이었지만 이런 차이가 정말로 푸른 조명에 의한 차이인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 다른 심리적 요인에 의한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다. 그러나 고도로 통제된 과학적 실험 연구 결과들은 단파장의 전자기파인 푸른빛이 멜라놉신 광수용기를 활성화해 각성을 높이고 고차적 주의 집중 과정을 활성화한다는 것을 알아냈다. 따라서 푸른빛은 과제 수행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하늘과 바다가 푸르게 보이는 것도 자연광에 푸른색을 발하는 단파장이 절대적으로 많기 때문이다. 여행 후 시차로 힘들 때도 푸른 램프를 켜두면 생체 리듬을 빨리 정상으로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된다. 계절성 정동장애로 너무 우울하거나 들뜬 증상을 치료할 때도 단파장의 푸른빛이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다. 반면 붉은색은 어떨까? 일반적으로 붉은색은 정열, 건강, 피, 상처, 위험, 실패 등과 관련되어 맥락에 따라 상이한 감정이나 문화적인 효과를 유발하는 것으로 인식된다. 특히 학업이나 시험에 관련해 붉은색은 실패나 위험과 연관되어 회피 동기를 유발하는 경향이 있다.
한 실험에 따르면 붉은색 수험표를 받았던 그룹은 회색이나 푸른색 수험표를 받은 다른 그룹에 비해 이십 퍼센트나 낮은 수행 결과를 보였다. 채점자들에게 붉은 펜과 파란 펜을 각각 주고 채점하게 했을 때는 붉은 펜을 가진 채점자가 파란 펜을 가진 채점자보다 훨씬 가혹한 점수를 주었다. 실제로 호주의 한 학교에서 붉은 펜으로 채점하지 못하게 하는 법이 통과되기도 했다. 학생들에게 다른 사람의 에세이를 교정하게 했을 때는 붉은 펜을 가진 그룹이 파란 펜을 가진 그룹보다 훨씬 꼼꼼하게 실수를 교정하고 풍부한 피드백을 주었다. 한편 붉은색은 건강함, 생식적 왕성함, 흥분 등과 관련이 있다. 적극성을 발휘해야 하는 대인관계나 로맨틱한 관계에서 승부수를 띄울 수 있는 매력적이고 자극적인 색이다. 붉은색 셔츠를 입은 히치하이커들은 흰색이나 다른 색을 입은 사람들보다 성공률이 높았고, 인터뷰 대상자가 붉은 상의를 입었을 때는 푸른 상의를 입은 대상자보다 더 가까운 위치에 앉는 경향이 있었다. 붉은색이 가장 영향력을 발휘하는 분야는 스포츠다. 붉은색은 공격성과 정열이 연합된 색이기도 해서 붉은 유니폼이 운동 경기 중 속도와 힘을 증가시키는 현상이 보고되기도 했다. 두 팀 선수들의 실력이 동등하고 경기장 환경 또한 그들이 연습해온 환경과 유사하다면 붉은색 유니폼을 선택하는 팀이 경기에서 유리할 가능성이 있다. 투우에서 붉은 깃발을 쓰는 이유도 비슷한 맥락이다. 붉은색과 푸른색이 가지는 보편적인 색인식과 관련해 암스테르담 대학의 한 연구자는 따뜻한 색의 위약, 괄호 열고 플라세보, 괄호 닫고, 은 각성의 효과가 있었던 반면 차가운 색의 경우에는 안정제 효과를 가진다는 사실을 보고했다. 일상에서 구할 수 있는 진통제는 대부분 푸른색이기도 하다. 푸른 색조에 담담하고 단순하게 그려진 휘슬러의 그림은 명상을 하는 것과 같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진통제와 같이 통증을 가라앉힌다. 그런 색조 뒤에 스스로 브랜드가 된 화려한 코즈모폴리턴의 삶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삶의 화려함과 복잡함을 다 읽어내는 이 자신만만한 예술가의 손에서 탄생한 색채 예술, 그 자체에 대한 추구, 그 끝이 더없이 단색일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하지 않을까. 네, 오늘은 이 색채와 감정에 대해서 담아놓은 파트를 읽어드렸습니다. 어, 사실은 이 파트만 읽기에는 <laughs> 너무 아까워요. 어, 표지에 나와 있는 모네의 그림이라든가 어, 정말 시대별로 유명한 누구나 다 아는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라던가 이런 우리가 조금씩 알고 있는 작품들에 대한 깊이 있는 스토리나 숨은 의미에 대해서 음, 그림과 함께 설명이 정말 다양하게 꼼꼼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음, 좀 모호한 그런 색상의 그림들, 그리고 언, 어느 시대에는 형태가 뚜렷했고 언제는 또 표현법이 바뀌었고 그 계기가 무엇이었고, 여하튼 이런 미술의 역사들도 심리와 함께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저는 소장 가치가 굉장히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잠 오지 않는 밤에 읽을 만한 그런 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